성악이랑 저는 이제 보컬 친구들한테 도움을 주고 싶은데 보컬 잘 모르잖아요. 정말 뭐가 다른 건지 비슷한 것도 많지만.
제일 먼저 다른 거, 마이크를 쓰는가 마이크를 쓰지 않는가. 그렇기 때문에 소리를 내가 완전히 완성시켜서 내는 것인가 아니면 완성을 도와주는 게 마이크인가. 근데 여기서 사실 답은 나온 건 성악을 배워갖고 소리를 완성시키는 법을 알면 마이크에다가 미완성된 거 집어넣어도 된다는 소리잖아. 이해돼요? 무슨 말인지?
이거 없어도 완성시켜서 소리 내면 얼마나 좋아. 이미 소리가 나오는데. 아홉 번 내 마음 다쳐도 한 번 웃는 게 좋아. 내가 완성시킬 수 있으면 이거 있을 땐 그만큼을 안 내도 된다는 소리잖아요.
아홉 번 내 마음 다쳐도 한 번 웃는 게 좋아. 그러니까 가수들 소리 잘하는 가수들은 뭐해? 아홉 번 내 마음 다쳐도
한 번 웃는 게 좋아.
하루 한 달을. 어차피 가는 길은 똑같으니까. 이거 달라요. 제일 크게 다른 건 이거예요. 왜냐면 성악이라는 거는 이 공간을 내가 낼 수 있는 소리를 가지고 채우는 거. 근데 우리가 하는 이 컨템포러리 뮤직은 뭐야? 그걸 뭘로 채워도 되는 거? 마이크로 채워도 되는 거. 그렇다고 성량을 아예 안 낼 순 없으니까 좋은 소리를 내려면은 공부를 해야겠죠. 요게 가장 큰 차이겠죠. 성악 선생님 있을 때 공부하세요. 저 일부러라도 애들 성악 가르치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다른 거 없어요.